네, 안녕하십니까. 밸류샷입니다. 오늘은 주린이를 위한 주린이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열일곱 번째 시간으로 내일장 이슈 테마 및 종목 중에서 자율주행차 관련주 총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전일 월요일에 말씀드린 파이브지 관련주는 피피아이, 서진시스템, 이루온, 피아이첨단 소재 등이 좋은 모습으로 마감되었습니다. 자, 오늘도 빠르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율주행차 관련주가 한 스물여섯 개 정도 이렇게 되더라고요. 뭐 대형주하고 이런 것들은 좀 뺐고요. 거래량 없는 애들도 좀 뺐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차트 돌려가면서 빨리빨리 이제 가격대라든지 위치를 한번 훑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자율주행차가 뭐 어떤 내용인지 어떤 의미를 갖는지, 그리고 레벨 같은 경우에는 또 한 여섯 단계 정도 이렇게 나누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내용도 잠시 좀 읽어보고 가시면 좋겠죠. 그래서 자율주행차 같은 경우에는 뭐, 뭐 기존에 사람들이 하던 것들을 에이아이라든지 운전 시스템이 이렇게 스스로 수행하는 자동차를 말하는 거고, 지금 현재 레벨을 보면 지금 현재 한 이 단계 정도까지는 원활하게 이제 개발이 돼 있죠. 그래서 대부분 이 단계 자동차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, 지금 보면 이 단계를 잠시 볼까요? 보면 부분 자동화, 부분 자동화 차인데 운전자 개입 없이 어, 앞차와의 간격 이런 건 나와 있죠. 앞차 간격 유지할 수 있고 속도 방향 이런 것들도 제어하죠, 요새 차들은. 그래서 이 단계 자동차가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고, 현재 지금 개발을 해야 되는 거는 레벨 사 정도. 레벨 사가 이제 애플카에서 좀 열심히 지금 개발하고 있는 쪽이죠. 그래서 지정된 조건에도 운전자 없이, 운전자 없는 게 핵심이겠죠. 운전자 없이 이렇게 가능하게끔 뭐 주변 환경을 인식을 해서 비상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게끔 이런 차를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여섯 단계로 나눠진다는 것도 이제 참조로 알고 계시면 뭐 도움이 되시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투자 포인트를 잠시 살펴보면 뭐 오늘 윤석열 대표 뭐 후보죠. 대-, 윤석열 후보가 이제 정부한테 완전 자율주행에 대해서 한마디 하긴 했습니다. 했는데 뭐 크게 이슈화는 되지 않은 것 같고요. 뭐 꼭 정책 관련해서 엮이지 않아도 애플이라든지 바이두 쪽에서 어쨌든 기술 개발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수시로 아니면 뭐 때때로 계속 이슈화가 될 것이고, 기사라든지 뉴스는 늘 나올 것이다. 그래서 미리미리 좀 조정받거나 큰 폭으로 하락을 했을 때는 좀 관심권에 두고 저가 매수에 참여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좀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뭐 이천이십오 년이 지금 목표 오 단계라고 하니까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셔가지고 그렇게 투자하시는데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내일 이십사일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뭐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 정도, 뭐 요게 좀 제일 큰 것 같고, 나머지들은 뭐 또 다행스럽게 또 스마트카 관련 뭐 서밋도 있죠. 내일 있으니까 또 뭐 위에 이렇게 준비했던 포인트와 맞물려서 요 종목들이 좀 많이 움직여, 움직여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일정도 한번 참조를 해 보시고요. 그리고 참, 그 차트로 빨리 넘어가서 요 스물여섯 가지 종목도 한번 쭉 훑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인포뱅크 일봉 차트입니다. 오늘 윗꼬리를 좀 길게 달았네요. 길게 달았는데 뭐 일단 하단 라인은 오늘 저가를 잡는 게 좀 좋겠죠. 저가를 깨버리면 뭐 한 만 삼천 원 선까지 진입을 할 수도 있으니까 오늘 만 삼천육백오십 원이 저가였네요. 오 퍼센트 빠졌었네. 아유, 많이 빠졌구나. 만 삼천육백오십 원 잡죠. 뭐 만 삼천육백오십 원 잡고 음봉으로 이렇게 깨버리게 되면 뭐 쭉 내려올 겁니다. 아마 쭉 내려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만 이천구백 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단기로 접근하실 분들은 만 삼천육백오십 원 오늘 저가 잡고 그거 깨지 않는 선에서 뭐 윗선까지 보면 되겠죠. 만 육천삼백 원까지. 만 육천삼백 원 오늘 이거 돌파를 하-, 해서 아예 종가가 고가로 끝났으면 뭐 거의 뭐 신고 찍으러 갈 수도 있었는데 오늘은 뭐 윗꼬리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내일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. 또 내일 이슈거리도 있을 수 있어요. 지금 현재 나와 있는데 그게 이슈가 돼서 또 돌아가야 이슈거리가 된 거죠. 어쨌든 그렇게 하단 라인 잡고 윗, 윗선 그렇게 잡고 만 육천삼백 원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라닉스, 라닉스는 좀 오늘 종가가 안 좋게 끝났네요. 안 좋게 끝났기 때문에 뭐 짧게 잡으실 분들은 구천사백칠십 원 잡고 어, 이 라인 잡아야 되겠죠. 만 칠백 원, 만 칠백 원, 팔백 원 선 잡고 윗선은 대응하면 되는데 내일 좀 지켜보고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음봉으로 이제 오늘 종가가 저가로 끝났잖아요. 내일 이제 음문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조금 애매해집니다. 애매해지고 오일선이 올라오게 되면 뭐 한 구천이백 원 정도까지 올라올 수 있는데 그 라인까지 내려오면 좀 더 지켜보고 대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단기로 접근하실 분들은 구천사백오십 원이긴 한데 요거 바로 진입을 하는 것보다는 좀 지켜봤다가 대응하는 게 좋지 않을까, 관망하는 자리가 맞지 않나 싶습니다. 에이스테크, 에이스테크는 내일 옆으로 기, 기는 게 제일 좋거든요. 옆으로 길, 기면서 예, 육십일선, 육십일선 만 오천칠백 원, 오늘 만 칠백, 어, 칠백오십 원까지 갔네요. 칠백오십 원까지 갔으니까 내일 칠백오십 원 장만 제대로 해주고 끝나면 뭐 쉽게 올라갈 수 있죠. 만 육천삼백 원 뚫고 뭐 만 칠천팔백 원까지 열리, 열리니까 하단 라인만 좀 잘 잡아서 오늘 저가나 예, 사십일 선이죠. 사십일 선 얘만 잘 잡아서 만 사천육백오십 원. 만 사천육백오십 원이면 좀 크긴, 조금 깊긴 한데, 맞죠? 오 퍼센트 넘죠. 조금 깊긴 한데, 마, 일단 만 사천육백 원에서 육백오십 원 정도 하단 라인 잡고, 상단 라인 일 차 만 육천삼백 원, 그 다음에 만 칠천, 만 팔천 정도까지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네요. 지금 옆으로 기는 모습이 좋긴 한데 내일 또 떨어지면 뭐 매수의 기회이긴 하죠. 매수의 기회이긴 하지만 옆으로 기면서 조금 횡보하는 모습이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에이스테크, 모트렉스, 모트렉스도 윗꼬리를 좀 달았는데 윗꼬리 단 애들은 기다려주는 게 맞죠. 기다려줬다가 육천오십 원에서 일 차, 오천구백 원에서 이 차 이렇게 분할 매수해서 위까지 땡겨 올리면 팔아버리는 육천육백 원이나 육천오백 원에서 그렇게 일 차적으로 팔아버리는 뭐 그런 전략이 맞지 않을까. 지금 뭐 뛰어드는 단계는 아니고 좀 밀리면, 밀리면 육천오십 원, 오천구백오십 원이나 오천구백 원이나 그 인근에서 한 번 더 잡아서 쭉 아마 한번 눌렀다가 다시 한번 땡길 겁니다. 요런, 요런 애들은 이렇게 천칠백만 주, 천팔백만 주 가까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번 다시 한번 땡길 거니까 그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세코닉스, 세코닉스가 좀 안 좋게 마무리가 됐네요. 그 차트 자체도 지금 중간에 거래 중지가 있었나 본데요. 그렇죠? 이런 애들은 뭐 패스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은 안정적으로 흘러갈 수 있는 뭐 횡보라든지 뭐 박스권이라든지 그런 모습들을 좀 꾸며줄 때, 만들어줄 때 이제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지 않을까. 다만 이제 꼭 이제 나는 뭐 저가 분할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칠천칠백 원, 뭐 칠천칠백 원, 뭐 팔천 원 이하에서 칠천칠백 원 사이, 그 사이 정도 뭐 좀 주스 모으면 적당한 가격대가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. 일단은 패스. 텔레칩스. 텔레칩스도 오늘 뭐 어차피 시장이 안 좋아서 다들 음봉이 많긴 한데 텔레칩스도 쭉 올라오다가 좀 눌렀죠. 눌렀기 때문에 오늘 만 육천 원 선에서 좀 뭐 분할 매수하면 좋긴 한데 지금 얘를 깨버리게 되면 쭉 흘러내리니까 만 오천팔백 원, 팔백오십 원 정도 하단 라인 잡고 대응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만 오천팔백오십 원 정도 잡고 일 차 만 칠천육백 원까지 잡고 상단은 만도, 만도는 좀 무거운 종목인데 들어가 있네요. 만도도 나쁘진 않죠. 나쁘진 않은데 한번 올렸다가 오늘 눌렀다가 오늘 요 라인 오일선 육만 원, 육만 육백 원, 육만 오백 원 정도만 깨지 않으면 뭐 한 이쯤, 이쯤에서 튈 가능성이 크죠. 그러니까 며칠 남았나요? 하나, 둘, 셋. 한 사, 오 거래일 안에는 한번 위로 한번 조금 방향을 바꿀 수는 있겠죠. 지금 육 퍼센트짜리 한번 떴으니까 요런 거 캔들을 한 번 더 넣을, 넣을 가능성이 크죠. 내일 좀 조정을 주고 하면 적당한 자리에서 육만 육백 원 인근에서 잡으면 제일 좋겠죠. 근데 육만 원 선이 깨지면 좀 불안하긴 합니다. 육만 원 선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분할 매수 대응하시는 게 좋겠고, 상단은 일 차적으로는 얘 봐야죠. 육만 사천칠백 원 정도 보고 대응하시고, 그 다음에 얘를 세게 뚫어주면 육만 육천사백오십 원 세게 뚫어주면 또 요 위에서 놀 수 있으니까 그거는 그 후에 봐야 되고, 지금 두 번 부딪혔죠. 두 번. 두 번 이렇게 뭐 부딪힌 거나 지금 거의 한 번 부딪혔다가 요 근처까지 오다 다시 밀렸는데, 어쨌든 다시 한번 보러 갈 거예요. 다시 한번 육만 육천오백 원은 보러 갈 텐데 뭐 적당한 가격에서 잘 잡아야 되겠죠. 다만 육만 원 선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, 육만 원 선이 또 깨지게 되면 또 이런 음봉이 언제 나올지도 몰라요. 그리, 그렇기 때문에 좀 짧게 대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시장도 좀 좋지 않고 하니까. 얘는 또 코스피잖아요. 코스피. 만도 종목은 코스피 종목이기 때문에 수급 자체가 틀려요. 외국인하고 기관 애들이 들어오는 수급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말은 조금 뭐 길게 보실 분들은 괜찮은데 좀 짧게 짧게 보실 분들은 그렇게 대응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. 얘가 지금 삼백일선이잖아요. 삼백일선 깔고 가니까 삼백일선 무너뜨려 버리면 이렇게 십일월 십팔일 날 지금 완전 음봉으로 박살을 냈다가 다시 한번 올라타잖아요. 그 다음날. 어, 요런, 요런 기회를 잡으셔도 되고, 다만 중요한 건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뭐 타입을 해도 오만 팔천칠백 원, 뭐 오만 팔천오백 원 선이 깨지면 흘러내린다. 그렇게 보이, 보여집니다. 그래서 짧게 잡으실 분들은 육만 원 깨지지 않는 선에서 좀 분할 매수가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, 팅크웨어, 팅크웨어는 괜찮네요. 우상향 계속하고 있고 지금 오일선, 십일선 타고 가고 있으니까 오일선 조정이나 십일선 조정 주면 분할 매수 하시는 게 맞겠죠. 뭐 크게 음봉을 때리지 않는 이상은 뭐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일 차적으로는 이만 원 선, 이만 오십 원 선, 이만 오십 원 선 잡아야 또 더 크게 갈 수 있으니까 오일선, 십일선 잡고 분할 매수 하시면 되겠네요. 팅크웨어. 엠씨넥스, 엠씨넥스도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. 나쁘진 않은데 조정 자체가 사만 육백, 사만 육천팔백 원 정도? 요 정도까지 좀 눌림을 주거나 하면 좋죠. 좋아 보이는데 지금 사만 육천구백오십 원까지 한번 눌렸었네요.
그러니까 사만 칠천 초반이나 사만 뭐 사만 육천구백 원 뭐 인근이면 뭐 적당하게 타협을 해서 분할 매수 들어가는 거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나쁘지 않아 보이고 일 차적으로는 얘 보러 가야죠. 오만 팔백 원. 오만 팔백 원 보러 갈 가능성이 커 보이니까 어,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네요. 엠씨넥스. 칩스앤미디어. 칩스앤미디어는 오늘 확 밀었네요. 확 밀었기 때문에 얘는 한번 지켜봐야죠. 지켜보고 대응하는 게 맞겠죠. 만 육천구백 원까지 밀렸다가 가는지 만 육천구백 원에서 좀 대응을 좀 지지를 해주고 가는지를 좀 지켜보는 게 낫겠죠. 얘는 섣불리 뛰어들 자리는 아니고 다시 한번 이만 구백 원을 보려고 그러면 다시 한번 이렇게 트는 모습이 보여야 돼요. 지금 음봉이 오늘 세기 때문에 뭐 구 퍼센트짜리잖아요. 구 점 오 퍼센트짜리가 떨어졌기 때문에 내일 지켜보고 뭐 만 육천 뭐 팔, 구백 원대에서 좀 도지라든지 좀 받쳐주는 지지하는 모습이 보이면 뭐 종가 분엽이나 뭐 그 다음 날이라든지 그렇게 해서 접근하는 게 맞지 않을까. 앤씨앤, 엔씨엔은 거래량이 조금 미약하긴 한데 엔씨엔도 오일선 타고 쭉 가죠. 오일선 타고 쭉 가기 때문에 한번 눌리게 되면 뭐 사천백 원까지, 사천백오십 원까지 확 눌릴 수도 있어요. 눌릴 수도 있는데 굳이 잡으실 분들은 오일선 따라가는 게 맞겠죠. 그리고 오늘 저가가 제일 즉 만만해 보이네요. 사천삼백삼십 원. 일 차 지지 라인은 사천삼백삼십 원 잡고 그거 깨지면 그냥 짧게 손절을 해버리고 뭐 위로는 사천육백오십 원 뭐 그렇게 넣으면 뭐 적당하게 익절하거나 짧게 단타 치실 분들은 그 다음에 한 사천칠백오십 원까지 열려 있어요. 사천칠백오십 원까지 열려 있으니까 뭐 그거라도 먹으실 분들은 들어가는 게 좋고, 뭐 굳이 이런 종목은 거래량도 맘, 크, 앞에 좀 터지긴 했는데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. 거래량 자체가 한번 터지고 나서 눌림이 뭐 심한 것도 아니고 오늘 뭐 이 점 팔 퍼센트니까 좀 더 눌려주면 좋겠죠. 눌린 상태에서 가면 좋은데 지금 잡기엔 좀 부담스럽다. 제가 봤을 때는. 어. 트루윈, 트루윈도 옆으로 기고 있는 종목인데 항상 이제 양봉과, 어, 양운과 음운, 음운 사이에 이렇게 뭐 캔들이 있을 때는 바로 잡지는 않죠. 뭐 이런 날 이렇게 좀 교차하는 요런 때에 캔들이 이 근처에 있으면 뭐 한번 잡아볼 만은 한데 지금 뭐 밑에서 빡빡 기고 있기 때문에 기고 있는 상황에서는 굳이 저항대가 이렇게 보이는데 잡아서 고생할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은 듭니다. 그래서 굳이 이런 종목은 거래량도 오늘도 뭐 적게 터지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위아래 보면 뭐 거의 십 퍼센트잖아요. 사 퍼센트 갔다가 육 퍼센트 빠졌다가 다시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 종가 마감했는데, 어, 저가 하단 라인 잡으면 팔천오십 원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굳이 지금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잡는다 그러면 팔천 원, 팔천백 원 이하, 팔천오십 원, 뭐 팔천 초반대, 뭐 그때까지 밀리면 조금 잡아봤다가 칠천칠백 원 깨지면, 칠천칠백오십 원 깨지면 손절해야 돼요. 그러니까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굳이 지금 잡아서 고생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얘는 트루윈 같은 경우에는. 하이비전 시스템. 하이비전 시스템은 눌리면 얘는 뭐 만 팔천 원 초, 초반까지 물, 밀리면 좀 뭐 분할 매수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얘는 회사 자체도 크게 나쁜 뭐 그런 게 없는 것처럼 제가 알고 있고, 없는 것으로 알고 있고, 회사 자체도 뭐 나쁘진 않죠. 어. 이백이십육 원 영업이익도 내고 있고, 회사는 괜찮아요. 회사는 괜찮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애들은 십일선 깨지고 뭐 전환선에서 뭐 다시 지지를 받고 뭐 조금 위로 끝나긴 했지만, 만약에 팔천, 만 팔천백 원이나 이백 원 선까지 밀리게 되면 좀 분할 매수 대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얘 보러 가야죠. 이만 구백 원, 뭐 이만 천 원 정도 이 선까지는 다시 보러 갈 겁니다. 아마. 보러 가서 얘를 얼마나 빨리 세게 뚫느냐가 또 다, 다음 목표치를 정, 음, 계산하는데 관건이 되겠죠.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만 팔천이백 원, 내일 한 번 더 눌러, 눌러주면 만 팔천이백 원 선에서는 뭐 좀 적당한 선에서 분할 매수 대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, 만약에 다시 만 팔천 원대가 깨진다 그러면 만 칠천구백오십 원이 나오긴 한데 만 팔천 원대가 깨진다 그러면 좀 애매해집니다. 캔들이 안쪽으로 다시 어문 안쪽으로 다시 들어오기 때문에. 그리고 지금 다 과열권에 있죠. 과열권에 지금 보조지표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해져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뭐 내일 조정이 와서 만 팔천일, 이백 원대에서 뭐 받쳐주는 느낌, 양봉이 하나 놓는다 그러면 좀 그나마 좀 좋아 보이는 모습 그렇게 보여집니다. 에이테크솔루션. 에이테크 솔루션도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. 일단은 위로 일 차적으로 만 칠천오백 원까지 열려 있으니까 내일은 완전하게 이제 오늘 종가 만 육천삼백 원을 올라서는 모습이 보여야 되겠죠. 그렇게 보여진 상태에서 위에서 놀, 논다 그러면 뭐 충분히 얘는 벗기로 가겠죠. 만 칠천오백 원은 벗기로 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일 차적으로 하단 라인 잡으실 분들은 만 오천팔백 원 하단 라인 잡고 손절 라인 잡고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코리아 에프티, 코리아 에프티는 한번 쭉쭉 뺐죠. 쭉 흘러내렸죠. 흘러내렸다 다시 한번 반등 주는데 다시 한번 뭐 오일선 깨고 오일선 깨지면 다시 한번 흘러내릴 가능성도 있어요. 삼천삼백사십 원. 삼천삼백사십 원 일단은 일 차적으로 잡고 요거 깨지면 다시 한번 흘러내린다 각오하셔야 되고, 가고 상단은 삼천오백칠십 원, 오십 원 정도 이 인근을 빨리 뚫고 올라와야 뭐 조금 방향 전환에 대한 그런 조건들을 만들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좀 거래량도 별로 없고 굳이 지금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에서 잡아서 시간 낭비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코리아 에프티. 이런 애들은 일단은 패스. 회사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일단은 패스. 급등, 간간히 급등은 하긴 하, 하던데 근데 뭐 굳이 지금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캠시스, 캠시스도 요, 요 라인 천팔백팔십 원 이십 원만 더 올라서서 좀 찌글찌글찌글 하든지 아니면 육십일선 천구백사십 원 선 요것만 장악을 해주면 뭐 요 위에까지 밀, 밀어 올리겠죠. 이천백이십 원 정도까지는 밀어 올릴 테니까 얘도 관심 있게 좀 보시면서 분할 매수 하시는데 오늘 저가로 잡는 게 낫겠죠. 천칠백구십 원. 천칠백구십 원 깨지면 손절하겠다라고 생각하실 분들은 그렇게 대응하세요. 천칠백구십 원 하단 라인 잡고 일 차적으로는 천팔백팔십 원 이상에서 내일 뭐 시작을 하던 종가가 그렇게 끝나버리면 좋아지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뭐 육십일선 천구백사십 원이지만 이천오십 원, 이천백이십 원 요렇게 뚫으러 갈 겁니다. 아마. 모바일 어플라이언스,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나빠 보이진 않, 않아요. 나빠 보이진 않는데 사천오백이십 원 정도까지는 일단 일 차적으로 다시 한번 열려 있으니까 얘는 지금 오늘 저가까지 다시 한번 조정을 주면 사천백이십, 삼십 원 정도까지 다시 한번 조정을 주면 분할 매수 하셔서 하단 라인을 사천칠십 원 깨지면, 사천오십 원 깨지면 뭐 손절하겠다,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일 차적으로는 사천오백 원, 사천오백이십 원 그 정도까지 올라서면 적당하게 상태를 보고 시세의 상태를 보고 뭐 익절하시거나 세게 뚫어버리면 좀 더 끌고 가셔도 될 것 같고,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뭐 나-, 크게 나빠 보이진 않아요. 지금 바닥을 한번 찍고 두 번 찍어서 다시 올라섰거든요. 올라섰으니까 조정은 좀 짧게 또 당길 때는 좀 길게 당길 수도 있어요. 대성엘텍. 대성엘텍은 또 동전이네요. 동전주들은 패스할게요. 동전주들 뭐 잡아봐야 뭐 서로 좀 그렇습니다. 부담스럽고. 유니퀘스트. 유니퀘스트는 뭐 오늘 하단 라인만 잘 지켜서 오늘 만 팔백오십 원이죠. 만 팔백오십 원 깨지지 않는 선에서 요거 내일 깨질지 안 깨질지 보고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만 팔, 만 팔백오십 원 깨지면 쭉 흘러내려서 뭐 만 육백 원, 뭐 만 오백 원까지 열리니까 뭐 이삼백 원 차이밖에 안 내지만 그래도 만 원대에서 만 원짜리들이 일, 이백 원 차이가 커요. 일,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움직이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봤을 때는 내일 시초가라든지 내일 종가나 아니면 뭐 한 만 육백 원 뭐 이 인근에서 움직임을 좀 보다가 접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, 만 천팔백 원까지 일 차적으로 열리긴 했어요, 위로. 유니트론텍, 유니트론텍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의문안에서 움직이는데 거래량이 없죠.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얘도 일단 패스할게요. 얘만 좀 잡아주면 좋긴 한데 육천사백 원 이상에서 놀고 있으면 좀 좋긴 한데 지금 육천사백 원을 못 뚫고 계속 왔다 갔다 거리기 때문에 거래량도 별로 없고 뭐 돈이 뭐 일, 이만 원 투자하는 게 아니니까 뭐 많게는 뭐 백만 원, 뭐 몇천만 원씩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은 뭐 굳이 서로 얘기를 하면 또 부담스럽죠. 켐트로닉스. 켐트로닉스는 오늘 얘 지키면 되겠네요. 이만 육천이백 원, 삼백 원, 이백오십 원까지 왔네요. 저가 일단 지지라인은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 일 차 잡고 요거 깨지면 또 쭉 밀린다고 보시면 되겠죠. 한 십일 선 정도까지나 이만 오천팔백 원 정도까지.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오늘 저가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 잡고 얘 보러 가야죠. 뭐 이만 팔천삼백 원까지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고, 한국테크놀로지, 한국테크놀로지도 뭐 자리 자체가 올랐다가 빠졌다가 올랐다 한번 다시 올라갈 수는 있겠죠. 올라갈 수는 있는데 지금 잡는 자리는 아니죠. 얘까지 열리니까 구천, 아니, 구백구십 원대까지는 열리니까 좀 애매합니다. 이런 종목들은 천 원대 뭐 또 동전주가 됐다가 지폐가 됐다가 동전이 됐다가 또 지폐가 됐다가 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또 마음 아프고 뭐 이러니까 서로 패스하시죠. 이런 종목도 좋은 종목 많잖아요. 디에이테크놀로지. 디에이테크놀로지는 사십일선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네요. 사, 사십일선이 뭐 칠천칠백 원, 뭐 칠천육백오십 원까지 나오긴 하는데, 뭐 오늘 저가나 칠천칠백 원 정도 깨지지 않는 선에서 얘처럼 종가만 안 깨지면 되죠. 일시적으로 깼다가 뭐 어떤 뭐 어떤 힘들이 와서 훅 밀었다가 다시 그 힘 반대편들이 쭉 당겨 올리면 괜찮은 거잖아요. 어쨌든 종가상으로 이렇게 얘처럼 칠천사백십 원까지 밀렸는데 지금 사십일선 안 깬 상태잖아요. 사십일선은. 사십일선 안 깨, 안 깨서 쭉 올라왔으니까 지금 사십일선 깨지지 않는 선에서 다만 이제 지금 내일 하루, 이틀, 삼 일, 사 일, 사 일 안에 이제 오 거래일 안에 좀 얘를 뚫어주는 게 좋죠. 사, 팔천오백 원, 팔천사백오십 원. 그러니까 그 모습이 제일 베스트한 모습이기 때문에 사십 일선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확인을 하고, 사십 일선 깨지면 뭐 종가상 깨지면 난 손절하겠다 하실 분들은 분할 매수 천천히 하시면 옛개로 가겠죠. 팔천사백오십 원, 육십 원. 뭐 그, 그 다음에 뭐 깨지면 뭐 뚫어버리면 만원대는 충분히 밀어 올릴 수 있는 힘이 있죠. 얘가 삼천만 주 앞에 터졌으니까. 드림텍. 드림텍도 좀 애매하네요. 드림텍도 오늘 저가 만 삼백 원, 만 삼백 원 하단란 일단 일 차적으로 잡고 내일 뭐 양봉으로 만들어주면 제일 베스트고요. 또 음봉 넣으면 손절할 각이에요. 그러니까 굳이 내일 뭐 시초가나 종가나 좀 확인을 하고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내일 양봉 만들어야 돼, 양봉. 음봉 만들어버리면 좀 무너뜨리러 가는 거니까. 밀리면 구천팔백 원은 쉽게 밀릴 수도 있어요. 구천팔백 원까지는. 아이에이. 아이에이는 뭐, 어, 거래량이 좀 되네요. 그래도 천 원짜리인데. 천만 주 정도 이렇게 툭툭 터지네요. 아, 이억 주나 있구나. 이억 칠천만 주가 돌아다니네요. 이런 종목은 뭐 주식 수가 많아서 환금성은 좋긴 한데, 그리고 활발하긴 한데, 그 뭐 잡으실 분들은 오늘 천백 원까지 밀렸네요. 천백 원, 천백 원 하단 라인 잡고요. 얘까지 끌고 가 보시는 건 좋죠. 천이백이십, 천이백팔십팔 원, 뭐 천이백오십 원, 팔십 원 정도까지. 뭐 양봉 줬다가 아래꼬리 줬다가 내일 좀 밀리면 분할 매수해서, 단 밀리는데 천백 원을 깨지지 않는 밀림에서 분할 매수를 해서 위로 당겨 올릴 때 팔, 파는 전략. 뭐 이런 것들은 돌발 이슈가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간간히. 한컴 엠디에스. 한컴 엠디에스는 십일선 잡고 가면 되겠네요. 맞죠? 이만 오천백 원. 이만 오천백 원까지 뭐 오늘 내일이랑 뭐 조만간 줄지는 모르겠지만 이만 오천백 원까지 밀-, 밀리면 큰 음봉이 아닌 그런 밀림이 있으면 뭐 분할 매수 하셔도 괜찮아 보여요. 다만 이제 이만 오천백 원 바로 잡기는 뭐하니까 사, 이만 사천팔백 원 선 깨지면 손절, 단기 손절 쭉 밀려요. 그거 깨지면 이만 삼천오백 원까지 밀리니까 뭐 적당한 라인에서 오늘 뭐 사 퍼센트, 팔 퍼센트 거의 십이 퍼센트 왔다 갔다 막 위아래로 이렇게 갭, 갭이 있었으니까 십일선 라인, 요 라인 이만 오천 원 초반 정도 이 인근에서 좀 조정을 주면 적당한 가격대에 좀 잡아가다, 잡아서 삼만 뭐 삼, 삼만 천삼백 원 정도까지는 봐도 괜찮죠. 한번 삼만 뭐 여기가 삼만 구백 원이네요. 삼만 구백 원 여기는 한번 다시 깨러 가야죠. 지금 뭐 앞에 거 벗겼기 때문에 예전에 지금 올 칠월달 가격대를 벗겨버렸죠. 벗겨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조금 눌림을 줬다가 다시 한번 땡길 것 같습니다. 얘는 한컴 엠디에스는 그렇게 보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스물여섯 개 일단은 간략하게 봤고요. 또 내일 또 좋은 정보 준비를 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시장이 많이 힘드니까 너무 급등하는 시세에 따라가지는 마시고요. 좀 조정을 주거나 뭐 조금은 소외 받았을 때 다른 테마들을 좀 튀고 있을 때는 좀 뭐 거리를 멀리 하시고 그 외쪽으로 다음 튈 뭐 테마가 보이시거나 아니면 좀 소외당하고 있는 테마에서 좀 적정한 가격대에 투자하시는 게 현명한 투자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쨌든 또 내일 뵙는 걸로 하시고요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꼭 눌러 주시고요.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